일, 일조 안 만들어. 내가 기분 나빠가지고 나, 나 일조 안 만들어. 나 일조 안 만들어. 나 별단일이나 만들래. <laughs> 어? 아, 열받아가지고 저 그냥 별단일이나 만들겠습니다. 하던 짓거리나 해야지. 사람이 갑자기 안 하던 짓거리 하면 죽는다. 어, 다 그냥 평소에 하던 짓거리나 하겠습니다. 별단일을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테오 에르난데스를 오늘 좀 사올라 그랬어요. 근데 테오 에르난데스가 하루 종일 구매가 안 되더라고. 이게 보면은 얘가 가격이 이런 식으로 조정당해서 매물이 아예 없어요. 일 진도 없고 이 진도 없고 삼 진도 없고 사 진도 없고. 그래서 아, 이, 삼, 사가 없길래 아, 이럴 거면 그냥 칸셀루로 사올까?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칸셀루를 봤거든? 칸셀루도 일 진 없고 이 진 없고 삼 진 없어. 이거 살려면 오백억 주고 이거 사진 사야 돼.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아, 그러면은 그냥 아놀드를 레프트백에 써야겠다. 아놀드를 레프트백에 쓰는 방법밖에 없겠구나 하고 아놀드를 봤는데 아놀드는 아예 매물 자체가 없어요. 예. 매물 자체가 그냥 존재하지 않아. 그냥 아무것도 없어. 아, 그래서 그냥 센터백을 레프트백에 써야 되나 싶어가지고 디아스를 살까 하고 디아스를 봤거든요. 디아스도 근데 이백오십구억이야. 디아스도 살려면 이진사 이백오십구억 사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마르키뉴스를 봤어. 마르키뉴스를 보니까 얘도 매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백육억 주고 마르키뉴스를 사야 되는데 솔직히 이거를 레프트백에 쓰는 거는 좀 마음이 그렇잖아. 그래서 내가 고민을 했지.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 <laughs> 아, 이 정도면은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 다른 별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다른 별들은 살려면 이진을 이백오십억 주고 사야 되는데 얘는 오진을 이백오십억 주고 살 수 있단 말이지? 형 그러다 파산한다고? 야, 형 티피 바이자.
형 그러다 파산한다고?
아, 준서, 아, 준서가, 아, 준서 형님이 구매하신 거야. 아, 아, 준서 형님 이진으로 주신다고요, 준서 형님. 아, 아, 깜짝아. 아, 이진 걸었어, 준서 형. 아이, 깜짝 놀래라. 미친, 진짜 합리적인 거라서 나 순간적으로 진짜 합리적인 거라서 내가 안 사고 가만히 있어가지고 뺏긴 줄 알았어. 와, 이거 진짜 합리적인 거였는데 내가 합리적인 거라고 세뇌를 할 필요가 없었나. 나 진짜 이 생각을 했다니까? 옆에 아케랑 스탯 비교 좀 해달라고요. 이백이십사, 이백이십칠, 이백이십구, 이백구십육, 이백구십이, 이백팔십이, 이백구십이, 이백구십육, 삼백십 나오네요. 와우 씨. 아, 준서요. <laughs> 감사합니다, 준서요. <laughs> 그저 빛준서, 그저 코트, 그저 코트. 빛준서 감사합니다. 일단 진화를 그럼 좀 해봅시다. 테오 오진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은근히 많았어. 소다가 아니라 미호를 까버리네. 소다는 이제 거 아까 말한 일진. 어, 가자. 한 번에 끝내자이. 그렇지. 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제 별단일. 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 별단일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편집자분 여기다가 별돈나 팔진으로 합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하나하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커에다가는 이제 날두랑 음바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흥민과 벤제마, 그 다음에 미드필더에다가는 이제 모드리치와 더브라이너, 그 다음에 이제 센터백에다가는 이번에 새로 나온 룰브레이커인 비디치와 푸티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풀백에다가는 각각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얼토츠, 그 다음에 파이널 토티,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통일시키기 위해서 이쪽에는 얼토츠 테오를 넣었고요. 여기다가는 파이널 토티 하키미를 넣었고요. 자, 이것 때문에 이 별단일이 시작됐죠. 이 원상이한테 사온 돈나룸마 팔진, 예, 이 별돈나룸마 팔진이 어떻게 보면은 이 별단일의 시발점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 별돈나 팔진을 여기다가 넣고요. 올별팀을 만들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돈나 팔진이 제일 예쁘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착한 사람에게만 보이는 돈나인가요? 네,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돈나가 안 보이시는 거예요. 피파 모바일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인성들이 박살나기 때문에 여러분 눈에 그래서 보이시지 않는 거야. 알겠죠, 여러분? 자, 아, 실화니. 자, <laughs> 우리의 별단일로 게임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별단일 리뷰는 항상 랭크에서 합니다. 가자!
벤제마,
아, 에반데?
케빈 데브라이너, 호나우두.
야야, 푸티야 할 수 있지? 푸티야! 아니야, 이거 막는다면은 영웅이!
득점 성공. 침착한 킥으로 막
야, 풀타백 간다. <laughs> 여러분 풀타백으로 가겠습니다. 어제 밤새 넷플릭스 보다가 잤다 그래가지고 제가 좀 빨리 퇴근시켜줬어요. 예. 들어가 좀 자.
호날두, 루카 모드리치,
그렇지! 어? 이걸 먹어? 와, 여러분 제 코너킥에 선수가 한 명도 없는데요. <laughs> 공격 코너킥 할 때 중간에 아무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케빈 데브라이너,
근데 나 이거 왜 밀고 있음?
마드리드 아쉽게 내줍니다.
내가? 옷?
골이에요.
<laughs>
골, 골, 골입니다.
제 입으로 굳이 얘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그게 없다고?
야야 투레
<laughs> 별단일에다가 선수까지 한 명 없으니까 그거 그냥 최대치로 받아버리네. 아, 잠깐만. 그렇지.
막아냈는데 아직 볼 나가지 않았습니다. 골, 골 들어갔어요.
아니야, 이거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느낌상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킬리안 음바페, 케빈 데브라이너, 야야 투레,
수비 개파인.
동료들이 응원을 해줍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절대 막을 수 없을 겁니다.
아, 여러분 수비가 한 명이 없으니까 이거 완전 개파인데? <laughs> 아, 근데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멋진 골입니다.
제가 이거 충분히 비빌 수 있어요. 네, 별단일 다 만들었습니다. 이, 이,
아, 골, 골이에요.
호나우두.
그렇지, 그렇지. 아니 얘들아 좀 공을 갖고 와. 아, 자, 잠깐만. 오, 막았다. <laughs> 아니 좀 잡아.
쉽게 찹니다. 골! 환상적인 득점입니다. 저기서 차면 골키퍼는
아니 <laughs> 아 돈나룸마 이거 너무 구린데요?
킬리안
아씨, 이원상한테 이상한 거 사왔어.
케빈 데브라이너 천천히 빌드업하면서 기회를 노립니다.
그렇지! 따라갑니다 여러분. 자 이제 세 골 더 넣으면 되는 거죠.
상대 키커입니다.
삼 점슛 넣으면 되는 거잖아. 삼 점슛 한 번이면은 동점 가는 거잖아요.
손흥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오, 야 이거 상대 수비수를 맞았는데도 저렇게 날아가네. 아이고 되나? 아유 씨, 어떻게 진짜. 아니야, 할 수 있다. 우리 팀 강하네요. 예, 좋습니다. 처음에 별 나왔을 때는 제가 진짜 싫어했거든요. 처음에는 별 디자인 보면서 진짜 엄청 화내고 막 이게 뭐냐, 가게 가서 계산한다고 딱 꺼내던 별 모양을 꺼내면은 얼마나 기분이 더럽겠냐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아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만나니 아 감사합니다. 네, 보상 감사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의 삼 조짜리 별단위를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약간 문제가 에이피 교환도 못해요. 이게 에이피 교환이 일주일에 두 개밖에 안 돼가지고 이게 에이전트 포인트 교환하기 효율도 별로 안 나오는 애들이라서 그냥 팔아버릴까 지금 고민 중.